러시아는 전쟁 중인 건 알고 있겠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청년들은 목숨을 바쳐 전쟁터로 향하고 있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병사들을 위한 군가를 만들어주게.
병사들을 위한? 전쟁터에 내보내지 않은 게 그들을 위하는 게 아닐까? 무고한 희생도 막을 수 있고 말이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자네의 음악이 필요하다는 걸세.
위로가 아니고 동력이지. 기꺼이 죽을 수 있도록.
비아냥거리지 말고 행동하게.
내가 아니어도 할 사람들은 많을 텐데.
지금 자네만큼 러시아 민족에게 사랑을 받는 예술가가 어디 있겠는가? 그게 내가 여기에 온 이유.
그렇게 군가를 작곡하고 싶어? 죽음이 두려운 병사에게 싸우다 죽으라는 음악을 만들기 원하냐고.
그들은 실제로 나와서 싸우고 있어. 이 전쟁은 현실이야. 현실의 병사들에게 힘을 주는 음악을 만들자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나? 자네가 환상 속에 숨어서 아름다운 음악이나 만들며 즐기고 있는 동안 병사들은 실제로 죽어나가고 있어.
차라리 희생된 사람들과 그 가족들을 위한 곡이란 만들겠어. 이보게 큐이, 자네도 알고 있잖아. 음악이 마음을 움직이지만 선동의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 음악은 힘 있는 사람들의 것이 아니야. 그저 마음을 담고 싶고 그 마음을 듣고 싶은 사람들의 것이지.
나라가 사라지면 그 음악을 듣는 마음조차 사라진다는 걸 왜 모르나? 이 땅에 빵을 먹고 이 땅에 물을 마신 이 땅 너머 음악에 귀가 멀어졌네.
멜로디는 허공을 자유로이 날고 노래는 하늘 높이 울리는데 이 땅에 가둔 채 사육하라니 음악의 주인이 있는 것처럼.
이 땅의 주인이 음악의 주인, 러시아의 음악은 러시아를 향해, 러시아의 멜로디는 러시아의 민족에게, 러시아의 노래는 러시아의 군대에게.
음악의 진정한 주인은 그 음악을 듣는 사람일 뿐. 위로가 된다면 그 순간 음악은 마음에 흐르고
음악의 주인은 누구인가? 음악은 어디로 흘러야 하는가?
세상의 멜로디는 물처럼 흐르고 세상의 노래는 바람처럼 흐르네.
음악의 주인 누구인가? 음악은 어디로 흘러야 하는가? 음악은 누구를 향해야 하는가?
향해야 하는가? 음악의 주인은 누구인가? 음악은 어디로 흘러야 하는가? 음악은 누구를 향해야 하는가? 음악의 주인은
하는가? 음악의 주인은 누구인가?